더운 여름, 시원한 물놀이 계획 있으신가요? 수영이 어렵게 느껴진다면 여기 주목! 스윔어바웃 숏핀으로 물놀이를 더 신나게 즐겨봐요. 초보부터 베테랑까지 모두 만족할 숏핀의 매력을 알아볼까요? 스윔어바웃 숏핀은 스노클링과 수영을 완벽하게 즐기도록 만들어졌어요. 발목에 무리 없이 자유로운 움직임은 기본. 일반 고무 대신 안전한 TPR 소재를 써서 탄성과 복원력이 뛰어나고 미끄럼 방지 패턴 덕분에 물속에서도 안심이죠. 가벼운 디자인으로 발의 부담도 적으니 챙겨서 시원하게 물속을 누벼보세요. 사이즈도 다양해서 온 가족이 쓸 수 있고 살짝만 움직여도 추진력이 좋아서 초보도 쉽게 수영을 즐길 수 있어요. 인체공학적 디자인 덕분에 착용감도 편하고 발차기도 자연스럽답니다. 안전성 인증까지 받았으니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스윔어바웃 숏핀으로 올여름 물속에서 자유를 만끽하는 거예요. 특징을 정리해보자면 TPR 소재와 미끄럼 방지 패턴으로 안정성을 높였고 가벼운 디자인과 인체공학적 설계로 발목 부담 없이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 힘들이지 않아도 추진력이 좋아서 초보자도 신나게 물놀이를 즐길 수 있다는 점, 다양한 사이즈와 안전성 인증으로 온 가족이 안심하고 쓸 수 있다는 점도 장점이죠. 실제 사용자 후기를 살짝 들려드릴게요. 아이와 수영장에 자주 가는 분은 실리콘 소재라 부드럽고 미끄럼 방지 패턴 덕분에 안심이라고 하시네요. 또 다른 분은 매년 스노클링을 즐기는데 휴대성이 좋고 추진력도 괜찮아서 만족스럽다고 합니다. 올여름 스윔어바웃 숏핀과 함께 시원하게 보내세요.